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력에 대해서 마크의 중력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어머, 왜 보였지? 어디지? 이렇게 하고, 중력이 없으면 redstone 횃불이 필요합니다. 무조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하면 중력이 안 없어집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한쪽으로 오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발판을 해야겠다. 뭐 던져주고 어, 발판을 할 건데요. 네, 그리고 여기에다 활, 활 한번 써볼게요. 그럼 여기 있는 게 불이 꺼집니다. 기본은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게 꺼지면 보세요. 이거 하신 다음에, 어, 뭐야. 잠깐만요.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없애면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당겨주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 중력을 이용, 이용하여 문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 엘리베이터도 이렇게 만들 수 있나? 모르겠네. 딱 그렇게 알고요. 저 그때 한번 쓰레기통을 만들어 본 적 있잖아요. 그 쓰레기통을 만들어서 뭐 중력도 없애고 별로. 아, 근데 어떻게 만들었더라? 아, 기억이 안 나. 아, 깔때기. 그리고 아, 상자, 상자, 상자. 상자. 그리고 또 뭐였지? 음, redstone 비교기 중계기. 그 마지막으로 레버, 레버. 네, 한번 보죠. 아, 그게 또 못 피운 것 같은데. 잠깐만. 그 다음에 redstone 필요했고, 안에 이게, 이게 다 네. 아, 깔때기 뭔지 아니구나. 아, 맞다. 용암, 용암. 용암을 안 챙겼네. 용암. 와, 지금 생각했네. 근데 이게 별로 중력을 다시 했어요. 없, 없는 것 같은데, 원래. 일단 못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못 보신 분들 보시라고 그냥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신 분들은 지금 조회수가 그게 한 명, 한 명인가? 아, 몇 명인지 모르겠네. 잠깐, 왜 이래? 자꾸 왜 이래? 갑자기 왜 안 돼? 아, 이렇게 해야 되구나. 됐다. 그 다음에 여기에 중력이 비교기 자, 아, 아 비교기구나. 비교기 먼저구나. 비교기 먼저 하셔야 합니다. 비교기 그리고 다시 비교기 이거 켜두시고 이걸 이렇게 하시고 그다음에 어, 아 옆으로 했네. 반대로 해야 돼요. 옆으로 했네. 내가 무조건. 그래서 내가 이해가 안 됐구나. 아, 비교기. 아, 저는 이쪽으로 가야 합니다. 비교기, 중력이, 이거 비교기 켜고 켜주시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완성이죠? 그러면 네, 제가 만약에 이 상자에 넣으시면 네, 일단 아, 시끄러우신 분들 있죠? 시끄러우신 분들은 이거 꺼주세요. 지금 어, 어 껐다 껐다 됐어. 네, 일단 껐고요. 이걸로 이 중력이 없으면 이게 갑자기 보세요. 이게 중력이 왜 없어지냐? 이거 여기 상자에 상자는 그 redstone이 필요하잖아요. redstone이 들어가는 건 모두 다 되잖아요. 근데 상자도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깜빡깜빡거리면서 이거 중력을 이용해서 이렇게 됩니다. 만약에 중력을 없애고 싶다면 이렇게 딱 설치하면 안 나갑니다. 거기 딱이에요. 그래서 쓰레기 잘 배웠다. 아, 그리고 이거는 피스톤이 어떻게 redstone으로 나가나 처음에 해볼게요. 이게 피스톤. 피스톤 만드는 법은 다들 아시죠? 어, 뭐야. 제가 한번 피스톤 재료를 보여드릴게요. 아시는 분들은 음, 뭐, 뭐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redstone 필요하고 돌이랑 나무. 이거 조약돌로 하셔야 됩니다. 그냥 평범한 돌로 하시지 말고. 돌이 어디 보자. 돌, 돌, 돌. 아, 이렇게 끝내 조약돌. 아, 잠깐. 왜 나가니? 나 바보니? 어, 조약돌에다가 그것도 뭐 그래. 아, 나무. 나무는 아무거나 해줘도 됩니다. 그치만 저기 그거 하나 만들어주고 작업대 꺼내기 어려워요. 피스톤 이렇게 만듭니다. 네, 어떻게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만들면 저렇게 추가가 됩니다. 여기에 두 개가 딱 하나 생겼거든요.
네, 그리고 이 중력이 이 시간에 꺼진다 했죠? 왠지 알아요? 제가 설명해드리자면 이걸 만약에 힘을 주잖아요. 그럼 여기서 빨아, 이게 이쪽으로 가면 여기로 빨아들이지 않고 그냥 여기서 잠깐 해볼까? 나도 아직 모르는데 여기 한번 해볼까? 잠깐만 해볼게요. Redstone을 딱 해주면 네, 안 되죠? 아, 나도 지금 이거 빨아들이는 거죠? 이게 여기로 해야 합니다. 이게 밀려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빨아들여야 되니까 왜 빨아들이는가는 보세요. 여기 켜져 있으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왜냐? 여기 redstone 여기 횃불에 있는 걸 빨아들이면서 여기에 힘을 주는 겁니다. 네. 네, 구독할 시간 드릴게요, 지금. 오, 네, 십오 초 드릴게요. 일, 아, 오 초 드릴게요. 일, 이, 삼, 사, 오. 좋아요도 눌러주신 분들께는 정말 감사드립니다. Redstone 뿔차기 뻥. 손을 찼어. 어? 저 지금 배터리 들었네. 그리고 이, 이걸 일단 쓰, 쓰고 정말 쓸모 없으니까 다 버리죠. 네, 그리고 네, 지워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좀만 참아주세요. 다 버리고요, 일단. 와, 연기 보소? 떨었네. 멀리 가서 할게요. 백마다. 아이, 백마. 여기 있는 먹을 것도 지금 볼 건데요. 추가된 먹을 거 그냥 양고기 하나입니다. 그리고 작은 낚싯대. 여기 안장에 추가되어 있는 건 다들 아시겠지만 좋은 김치와 안장을 딱 채우고 타죠. 다 시켰네. 이렇게 하면 알아서 먹네. 뭐 알아서 먹네 얘, 얘가.
해보자. 됐다. 응, 아, 아. 네. 네. 스토리 하나 보고 마치겠습니다. 뜨끈하게 보셨습니까? 네, 네. 내용. 이상. 저는 이만.